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지난 삼월에 함평군 함평읍 성남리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함평이씨 시조이신 이언의 묘를 살펴보러 갔다 왔는데요. 묘지 옆에 마련되어 있는 주차장 한편에 함평이씨 발상지라는 거대한 돌비가 세워져 있고, 돌비 상부에는 학이 무리지어 노닐고 있는 석상이 있습니다. 묘지는 구릉을 이루던 산줄기가 묘지 바로 뒤편에서 결인하고 미미하게 솟아올랐다가 산줄기 등성이 부분이 좌우로 확 넓어진 곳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즉 결인속기 후에 혈장에 준하는 넓은 땅을 만든 곳에 묘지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룡에서 갈라진 후 좌측으로 뻗은 산줄기, 즉 청룡도 낮은 구릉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측, 즉 백호도 낮은 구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안도 조금 먼 것 같고 특출한 일수봉이 없습니다. 이런 형상들을 범안으로 봤을 때 주변 사격이 그리 흡족하지는 않습니다. 비석에는 고려 신노의 대장군 함풍군 이공휘원지묘라 되어 있네요. 묘지 주변을 둘러보니 이렇다 할 특별할 것은 없습니다. 묘역을 한 바퀴 돌고 나서 묘지 옆에서 기온을 측정해 봤을 때 기맥의 중심을 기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약 스물한 보 정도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올 때도 역시 기맥을 중심으로 스물한 보 정도 되었습니다. 이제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기맥의 중심을 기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약 십오 보 정도 됩니다. 기운의 폭이 확실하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맥의 폭이 상하로 어느 지점이 가장 넓은가 측정을 해봤는데요. 묘지가 자리 잡고 있는 곳이 기맥의 폭이 가장 넓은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즉 혈이 맺힌 중심에 묘지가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범인의 눈으로 봤을 때는 주변 사격이 조금 부족한 것이 아닌가 싶었지만 자연은 명당이라 이야기를 해주네요. 오늘 함평에서 이와 같은 명당을 친견하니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시조를 명당에 모신 함평이씨 후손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하면서 무궁한 발전과 건승을 기원드립니다.